당일 입원해서 수술을 받으시고 경추, 흉추, 요추 모두 디스크 수술을 받거나 그 어떤 수술을 받았더라도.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부민병원 척추내시경센터 김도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척추내시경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척추내시경 수술의 장점은 피부 절개가 작아서 출혈이 적다. 그리고 수술 후에 통증도 적다. 그렇기 때문에 퇴원이 빠르고 일상생활로 복귀가 다른 수술보다는 훨씬 빠르다고 볼 수 있어요. 경추, 흉추, 요추 모두 가능하고요. 가장 디스크가 흔한 부위인 요추 디스크 수술을 가장 흔하게 하고 있고, 최근에는 경추 수술도 내시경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케이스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목디스크 증상으로 오셨어요. 목 뒤쪽이 아프면서 어깨 쭉지가 아프고 팔도 저리다. 목에서 이렇게 빠져나오는 신경들이 이렇게 노란색으로 보여요. 실제로 MRI를 찍어서 보았을 때 경추 부분에 신경관이 있는데 이렇게 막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 부분이 경추 추간판 탈출 때문에 이렇게 막혀 있는 부분입니다. 예전에는 저렇게 막혀 있는 부분을 목 앞쪽으로 한 5cm 이상 절개를 해서 들어갔는데, 최근에는 이제 내시경으로 가능을 하게 된 거죠. 실제로 제가 수술실에서 쓰는 기구를 들고 왔는데 목 뒤쪽에 이렇게 가느다란 관이 이렇게 들어가게 돼요. 아까 전에 봤던 디스크를 찾아내는 거예요. 보이는 부분이 신경이고요. 이런 부분들이 제거할 때 이제 디스크가 이렇게 보이고요. 실제로 수술을 하고 났을 때 막혀있던 신경관이 넓어진 것을 보실 수 있어요. 내시경으로도 충분히 디스크 제거도 가능하고 감압도 되고 그렇습니다. 요추 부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73세 남자 환자분이시고요. 최근 4개월 전부터 우측으로 내려가는 방사통을 주소로 내원하셨어요. MRI를 촬영했는데 이렇게 보이는 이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디스크가 신경을 누르고 있었고요. 내시경으로 보았을 때 디스크 조각이 신경을 압박하고 있어요. 디스크가 제거되는 장면이고요. 화면을 보면서 수술하는데 이게 수백 배로 확대가 되기 때문에 저렇게 크게 보이는데 실제로는 이 정도 되는 집게로 하는 겁니다. 다시 MRI를 찍었을 때 아까 있던 부분에서 깨끗하게 디스크가 제거가 잘 된 모습이고 그렇습니다.
네, 가능하십니다. 케이스를 보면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예전에 4번, 5번 다른 데서 이렇게 유합술 받고 그 뒤에 다시 3번, 4번을 유합술을 받았던 분이세요. 그런데 6개월 전부터 걷기 힘들 정도의 통증이 발생해서 저희 병원에 내원하셨어요. 이분 엑스레이 보시면 4번, 5번에 유합했던 나사는 제거가 된 상태였고 3번, 4번만 남아 있었습니다. 한 가지 문제점이 이분이 지금 심장질환을 앓고 계세요. 심장질환을 앓고 계시는 분들은 출혈이 심하거나 너무 큰 수술을 하기에는 조금 부담이 있고 마취 위험도가 조금 따르는 그런 편인데, 수년 전에 심장 스텐트를 세 군데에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 MRI를 찍었을 때 요추 1번, 2번하고 2번, 3번 협착증이 굉장히 심한 상태였어요. 뒤에 신경 내려가는 관이 이렇게 좁아진다는 건데 2번, 3번은 척추 전방 전이증이 같이 동반돼 있어서 다른 병원에서 다시 유합술을 권유받고 저희 병원에 다시 내원하신 상태였는데, 심장 상태도 좀 안 좋으셔서 척추 내시경이 가능한지 제 외래로 찾아오신 분이에요. 일단 양방향 내시경을 통해서 감압을 시행하였습니다. 추후에 나중에 이제 불안정성이 더 심해지거나 하면 그때 고정술을 하기로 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감압술만으로도 충분히 감압이 잘 돼서 수술 전에 보이지 않던 신경들이 아주 잘 살아나서 걷는 게 되게 편해지셨고 되게 만족하고 퇴원하셨던 케이스입니다. 다른 데서 유합술을 하시거나 디스크 수술을 받거나 그 어떤 수술을 받았더라도 내시경으로 수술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 국내에 그렇게 하는 병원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 서울부민병원 척추내시경센터는 당일 입원해서 수술을 받으시고 저녁에 퇴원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척추 치료의 원칙은 보존적 치료입니다. 환자분들 중에는 통증이 아주 심해도 병원에 늦게 찾아오시는 경우가 좀 있는데, 최근에는 내시경 수술을 통해서 하루 이틀 입원 아니면 당일 입원해서 퇴원까지 가능하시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찾아오시면 제가 잘 치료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더 많은 건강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서울부민병원 유튜브를 구독해 주세요. 앞으로도 서울부민병원 유튜브에서 유익하고 건강한 이야기 많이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